4월 27일 오늘의 말씀은 나훔 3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휙휙 하는 채찍 소리, 윙윙 하는 병거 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주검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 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곳을 뭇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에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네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구스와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붓과 루빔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 갔고 그의 어린아이들은 길 모퉁이 모퉁이에 메어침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나뉘었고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술에 취하여 숨으리라. 너도 원수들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네 모든 산성은 무화과나무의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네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네 땅의 성문들은 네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너는 물을 길어 에워싸일 것을 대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견고하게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느치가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네가 느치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네 상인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감과 같고 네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장수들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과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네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나훔 3장 1절에서 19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2장은 니느웨 성의 전투와 정복을 예언했다면 3장은 이 전투와 정복이 도시 전체로 번지고 있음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4절은 니느웨의 악행을 드러냅니다. 3장 1절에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라고 시작하지요. 니느웨 성을 피의 성으로 부르며 그 성이 무너지고 멸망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에 화를 선포하면서 니느웨 성이 얼마나 악독한지를 드러냅니다. 그 성은 포악이 가득하고 탈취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당시 앗수르는 주변 나라를 속국으로 두고 속국에게 조공을 받고 억압적 약탈과 착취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고요. 남유다를 포함한 주변국은 앗수르가 원수였고 패망하길 바랬지요. 2절과 3절은 앗수르 군대가 칼과 창을 휘두르면서 미친 듯이 날뛰는 시청각의 이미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휙휙 하는 채찍 소리, 윙윙 하는 병거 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이런 앗수르의 군대의 악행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죽임당한 시체가 산처럼 쌓여 걸려 넘어집니다. 4절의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행했다고 하지요.
미모의 음녀는 비유적으로 니느웨를 가리키는 동시에 앗수르 사람들이 섬겼던 여신 이쉬타르를 가리키는 것이기도 합니다. 니느웨는 음녀같이 악한 일을 일삼으며 마술 같은 영적인 것으로 주변 민족을 억압하였습니다. 앗수르는 자기들이 섬기는 신을 주변국에 강요했고요. 이는 북이스라엘에도 그렇게 했었지요. 북이스라엘의 왕 므낫세는 앗수르를 추종하였고 이 시대의 우상숭배가 만연하였습니다. 앗수르는 강력한 군사력과 우상의 힘과 미혹의 기술로 주변 나라를 학대하고 무너뜨렸습니다. 5절에서 7절은 이 악행을 한 니느웨를 하나님께서 보복하시는 장면입니다. 5절의 나훔은 만군의 여호와가 이 모습을 모두 알고 계셨으며 이제 그 여호와가 니느웨를 심판하겠다고 하십니다. 네 치마를 걷어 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에게 보이며 부끄러운 것을 다른 민족에게 보이겠다고 하시지요. 벌거벗김은 인간이 당하는 최고의 수치인데요. 니느웨가 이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합니다. 6절에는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고 구경거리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지요. 가증하고 더러운 것은 오물인데요. 예전에 악행을 한 사람을 길거리에 끌고 다니며 모욕을 줄 때 사람들이 오물을 투척하고 돌을 던지는 일이 있었지요. 마치 그런 것처럼 니느웨가 그런 모욕을 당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7절은 니느웨와 동맹을 맺었던 나라들이 두려워서 등을 돌리는 모습입니다. 강력한 군사력과 힘으로 주변 나라 위에 군림하며 주군 관계를 맺고 속국을 마음대로 약탈하고 탈취했던 니느웨가 함락당하고 무너지는 일은 꿈에도 생각했던 일이 아니기에 그 어느 누구도 패망한 니느웨를 위해 애곡하고 위로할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8절에서 17절은 니느웨의 멸망을 기록합니다. 8절에 하나님은 노아몬이 멸망한 것을 예로 들면서 니느웨도 그렇게 멸망할 것임을 예언합니다. 노아몬은 아몬의 도성인데요. 노아몬은 기원전 2000년 전부터 있었던 도시고요. 상부 이집트의 수도 역할을 했습니다. 노아몬은 거대한 신전 유적이 많이 남아있고 특별히 신들의 왕 아몬 숭배의 우상지였습니다. 노아몬 서쪽에는 왕과 여왕들의 무덤이 있는 큰 도시였습니다. 노아몬은 활처럼 휘어지는 만곡 지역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공략하기 매우 어려운 도시였습니다.
또한 9절에 보면 구스와 애굽이 노아몬의 힘이 되었고 붓과 루빔이 그의 협력자들이 되었다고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노아몬을 정복하는 것은 더욱 어려웠습니다. 붓은 오늘날의 리비아 지역에 살던 민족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강력한 도시 노아몬을 앗수르가 주전 663년에 멸망시킵니다. 10절은 니느웨가 노아몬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가서 종으로 부려먹고 어린아이들을 거리 모퉁이에서 찢어 죽이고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아 나누어 가지고 권세자들은 사슬에 결박했다고 하지요. 이렇게 앗수르가 노아몬을 멸망시켰는데 11절에 보니 이제는 앗수르의 니느웨가 침략군에 의해서 술 먹은 것처럼 휘청거리며 살 곳을 찾아 도망다니는 신세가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강력한 노아몬도 니느웨에게 패배했는데 니느웨라고 안 무너지겠느냐 하시는 것입니다. 특히 12절에서 17절은 침공당하는 니느웨의 비참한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니느웨의 요새는 무화과처럼 떨어질 것입니다. 군인들이 여자같이 두려워하고 무서워 떨 것이며 니느웨의 성문은 원수들에 의해 활짝 열려지게 될 것이고 그 성의 빗장은 불타버릴 것입니다. 14절은 이런 때를 대비해서 니느웨 백성들에게 물을 길러두고 산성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진흙을 가져다가 벽돌을 찍어내라고 합니다. 이 표현은 2장 1절처럼 적군의 공격에 대비하고 준비하라고 하시지만 그 대비와 준비가 아무런 쓸모가 없다라는 반어적인 표현입니다. 15절에 느치가 풀을 먹어 치우듯이 불이 니느웨를 삼킬 것이고 칼이 니느웨를 벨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느치는 바벨론을 상징하는데요. 느치와 같은 바벨론이 니느웨를 멸망시킨다는 말입니다. 15절의 메뚜기는 니느웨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느치처럼 니느웨 군대를 많게 하라고 하시죠. 하지만 메뚜기가 느치처럼 많게 되어도 니느웨 성을 방어하지 못할 것이라고 합니다. 16절에 니느웨에 있던 많은 상인들이 이제 적군의 침략으로 모두 흩어지고 도망가게 될 것이라고 하시고요. 17절에 니느웨의 수비대가 메뚜기처럼 많고 니느웨의 관리들이 느치처럼 많아도 추울 때에는 울타리에 붙어 있다가 해가 떠오르면 날아가고 마는 메뚜기 떼처럼 어디론가 멀리 날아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정말 비참하고 비통한 니느웨의 멸망이 너무나도 생생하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18절, 19절은 이제 앗수르의 멸망을 예언합니다. 아, 앗수르의 왕이여, 목자는 자고 귀족은 누워 쉬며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고 도울 사람이 없다 하십니다.
목자는 정치와 행정을 담당하는 관료들을 뜻하는데요. 목자와 귀족, 백성 모두 뿔뿔이 흩어지는데 아무도 도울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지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심판에 누가 와서 돕겠습니까? 앗수르의 상처는 회복될 수 없고 부상은 회복할 방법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앗수르가 심판당하고 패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모든 주변 민족이 즐거워하고 좋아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표독하고 잔인하게 주변 민족을 괴롭혔던 앗수르가 멸망할 때 모든 민족이 기뻐했지요. 이방 민족을 심판한 예언한 소선지서가 세 편이 있습니다. 하박국은 바벨론, 오바댜는 에돔, 나훔은 앗수르의 심판을 예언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직 심판만 예언한 선지자는 나훔입니다. 그렇기에 이 나훔의 앗수르 멸망의 예언은 믿기 어려운 것이었고 기대하기 어려운 선포였습니다. 하지만 이 예언은 이루어졌고 성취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만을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방 민족의 죄악도 심판하신 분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온 열방을 다스리는 신이라는 의미이지요. 이는 지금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거대 제국의 악을 두 눈 똑바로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개인을 심판하기도 하지만 불의한 나라와 공의와 정의를 저버린 민족도 심판하십니다. 그러니 지금 악행을 자행하는 거대한 제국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은 종교적인 영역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나 혼자 예수 믿고 천국 가고 나 혼자 믿음 생활 잘 하는 것만이 성도로 잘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기도해야 합니다. 거대한 제국이 가진 힘으로 더 큰 악을 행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하며 공의와 정의로 세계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심판에 이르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 있어 정의와 공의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악한 길에 짝하지 말고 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가 가야 할 공의와 정의, 사랑과 섬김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